이렇게 약 10,000원 정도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닥터구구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간단하게 참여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두 번째는 꽤 괜찮은 앱테크를 발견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정보는 블루밍비트에서 진행 중인 이벤트입니다. 블루밍비트라는 사이트는 한국경제신문에서 만든 암호화폐 투자정보 플랫폼인데요. 지금 이 사이트에서는 선착순 26,000명에게 3클레이씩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3클레이는 현재 시세로 약 6,000원 정도인데 거의 아무 조건 없이 그냥 공짜로 6,000원을 주는 거니까 선착순 수량이 종료되기 전에 빠르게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안드로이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블루밍비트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세요. 접속하면 바로 이벤트 팝업이 뜹니다. 클릭해줍시다. 여기 이벤트 참여하러 가기를 누르고 카카오톡 클립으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클립 연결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라는 팝업이 뜨면 이벤트 참여가 된 거고, 선착순 순위 안에 무사히 들었다면 11월 5일 금요일에 카카오톡 클립 지갑으로 3클레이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랜덤으로 100명 정도에게 추가 클레이를 지급하는 이벤트도 있습니다. 혹시 운이 좋으면 추가 이벤트에 당첨될 수도 있겠죠? 참고로 이 랜덤 당첨 이벤트는 클립을 연동시키면 자동으로 참여가 됩니다. 11월 5일 이후 클레이 토큰이 들어온지 확인하려면 카카오톡 메뉴에서 전체 서비스를 클릭하시고 클립 지갑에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블루밍비트 신규 가입 이벤트는 8만 클레이가 소진될 때까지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영상을 늦게 보신 분들이라면 이벤트가 이미 끝났을 수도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다날에서 출시한 앱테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다날은 한국에서 워낙 유명한 결제 회사이기 때문에 모두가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유명한 한국 결제 코인인 페이코인을 발행한 회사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다날에서 원어아이라는 앱테크 어플을 출시했는데 신규 가입 이벤트가 꽤 쏠쏠합니다. 우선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원어아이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줍시다. 이후 회원가입 과정은 어렵지 않으니 넘어가겠습니다. 따로 추천 코드가 없으신 분들은 제 추천 코드인 D72C17AE를 입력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당연히 유튜브 댓글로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코드를 홍보하셔도 됩니다. 가입하고 나면 기본적으로 1,500원이 지급되고요. 가장 먼저 하루에 한 번씩 돌릴 수 있는 룰렛을 돌려서 짤짤이 포인트를 모아줍니다. 여기 9월 30일까지로 나와 있는데 오류인 것 같고요. 지금도 룰렛으로 계속 포인트를 모을 수가 있습니다. 룰렛을 다 돌렸으면 메인 화면 가운데 퀘스트 버튼을 클릭해서 퀘스트를 진행해줍니다. 퀘스트라고 해서 뭘 다운받고 실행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어플 운영에 도움이 되도록 간단하게 객관식 설문조사를 해주면 됩니다. 모든 퀘스트를 진행하는데 채 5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메인 화면으로 돌아와서 여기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위시 플러스를 누르고 여기서 내가 구매하고 싶은 상품을 적어주면 됩니다. 말 그대로 wishlist를 등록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갤럭시 워치 4를 사고 싶었기 때문에 이렇게 wishlist를 적어서 제출했습니다. 아래 상품 이미지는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wishlist를 제출하고 나면 제출당 100원이 적립됩니다. 아래 문구처럼 하루에 2개씩 등록할 수 있고 한 달에 15개까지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회원가입해서 10분이 안 되는 시간 동안 약 2,800원을 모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모은 금액을 써야겠죠? 메인 화면에서 모바일 상품권 메뉴에 들어가면 내가 모은 포인트로 상품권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저는 GS 모바일 상품권 5,000원짜리가 끌리네요. 다만 보시다시피 최소 교환 금액이 5,000원이고 저는 2,800원밖에 없기 때문에 1,200원을 더 모으려면 6일 동안 wishlist를 2개씩 등록해서 모아야 합니다. 원래 제가 10원, 20원씩 버는 앱테크는 잘 소개하지 않습니다. 들이는 노력 대비 얻을 수 있는 금액이 너무 적기 때문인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린 다날 원어아이 앱테크의 경우 가입하는 날 바로 3,000원 가까이 모을 수 있어서 일주일 동안 하루 1분씩만 투자하면 5,000원을 모아서 상품권을 교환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앱테크들에 비해 매력적으로 보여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물론 상품권 교환을 한 번 한 이후로 어플을 이용할지 말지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10월 15일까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원아이 앱 리뷰를 남기시고 앱 리뷰 캡처 사진과 아이디를 아래 메일로 보내시면 추가로 1,000원을 지급하고 있으니 참여해보시기 바랍니다. 구매자가 wishlist를 남기는 걸 보면 상품의 판매자와 이용자를 연결시켜주는 플랫폼을 구현하려는 것 같은데 다날과 페이코인이 또 어떤 서비스와 혜택을 제공할지 기대가 됩니다. 아무튼 오늘은 두 개의 컨텐츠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블루밍비트 선착순 회원가입 이벤트, 두 번째는 다날 원어아이 앱테크. 기한에 맞게 이벤트에 잘 참여하신다면 인당 10,000원 정도의 혜택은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늦지 않게 정보를 받고 싶으면 유튜브 영상 알림 설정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닥터구구입니다.